안녕하세요. 큐벨로사이클아카데미 대표 박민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체인 세척 방법입니다. 요즘 다이소 체인 세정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서 제가 다이소에 다녀왔는데요. 다이소 체인 세정제를 직접 사용하면서 사용법이나 후기를 남겨볼까 했습니다. 하지만 구성 성분을 보고 구입하지 않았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PB1에 수산화칼슘만 추가된 걸 알 수 있습니다. 다른 성분은 어떤 영향을 주는지 모르겠지만 특히 수산화나트륨은 유독성 유해 화학물질로 피부에 닿거나 흡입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수산화나트륨은 급성 노출 시 심한 화상을 입을 수 있으며 영구적인 조직 손상, 영구적인 눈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체내로 흡입될 시에는 위장관 천공이 발생할 수 있고 먼지나 미스트에 만성 노출될 시 만성 피부 노출염과 비관의 궤양 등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한 물질입니다. 웬만하면 사용하지 마시고요. 가급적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사용해주세요. 체인을 분리해서 청소하는 게 가장 깔끔하지만 이번 시간에는 집에서 간단하게 세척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. 준비물은 면장갑, 비닐장갑, 헝겊, degreaser나 WD-40, 그리고 체인 오일이 있으면 됩니다. 자전거 거치대가 있으면 편하겠지만 없는 분들은 자전거를 뒤집어 놓고 하시면 됩니다. 체인은 주기적으로 청소해서 사용하는 게 좋은데요. 도포한 지 오래된 오일은 윤활력이 떨어지고 점성이 늘어나서 저항이 커지기 때문에 효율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. degreaser나 WD-40을 자전거에 직접 도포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. 특히 구동계나 BB 쪽에 들어가면 구리소가 녹아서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성분이 좋은 degreaser라고 하더라도 자전거에 직접 도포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. 물세차도 마찬가지고요. 세차 후 바로 윤활 작업하지 않으면 녹이 발생하는 등 여러가지 성능 저하의 원인이 됩니다. 특히 요즘 많이 타고 있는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의 자전거들은 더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하는데요. 디스크 표면에 오염이 되면 성능 저하뿐만 아니라 소음 발생의 원인이 됩니다. 자전거에 어떤 제품이든지 직접 뿌리지 마시고 세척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집에서 간단하게 세차 정도의 정비를 하시는 분이라면 굳이 degreaser도 구입하실 필요 없습니다. WD-40이면 충분하고 이것도 없어도 됩니다. 정말 간단하게 세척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장갑을 먼저 끼고 면장갑을 착용하세요. 면장갑은 금방 오염되기 때문에 손에 기름때가 묻게 됩니다. 청소 전에 기어를 앞에 큰 거에 걸고 뒤에는 가장 큰 거에서 한 칸이나 두 칸 아래 두고 시작하시면 좀 더 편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. 헝겊을 충분히 적셔준 뒤에 닦아주면 되는데 크랭크 쪽에서 닦아주셔도 되고 뒷드레일러 풀리 부분에 가깝게 잡고 뒤로 돌려가면서 닦아도 됩니다. 체인을 꼼꼼하게 닦으시고 가이드 풀리랑 텐션 풀리도 다 꼼꼼하게 닦아주세요.
마무리로 체인 오일 도포를 해서 한 번 더 닦아줍니다. 체인에 남아있는 degreaser나 WD-40을 제거하고 오일로 코팅을 한번 해두는 게 좋아요. 중요하니까 한 번 더 얘기할게요. 자전거에 직접 뿌리지 마시고 헝겊에 뿌려서 닦으세요. 아시겠죠? 이번에는 헝겊도 필요 없고 degreaser나 WD-40도 필요 없습니다. 이 방법은 제가 예전에 동호인 시절에 사용했던 방법인데 아주 간편합니다. 그냥 체인 오일 도포하고 닦아주면 됩니다. 헝겊도 필요 없고 지금 손에 끼고 있는 면장갑으로 닦으면 됩니다. 면장갑 저렴한 거 구입하시면 100개에 한 15,000원 정도 할 거예요. 그러면 개당 한 150원 정도 하는 거니까 degreaser 살 돈으로 그냥 장갑 구입하시고 세차할 때 쓰고 더러워지면 체인 청소하고 버리면 됩니다. 오일 도포하고 닦아주고 오일 도포하고 닦아주고 3번 정도만 하면 깨끗하게 세척이 됩니다. 아주 간편하고 WD-40이나 degreaser로 세척한 것과 비교해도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. 간단한 세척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추천드리고요. 더 깔끔하게 세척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체인 탈거 후 세척하는 게 가장 좋은데요. 이 방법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전거 체인은 주기적으로 세척해 주는 게 좋은데요. 깨끗한 상태를 오래 유지하려면 건식 체인 오일을 라이딩 전에 도포하고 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아시겠죠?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